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보셨을 때 어떠한 그 이미지나 그림이 연상되셨나요? 네, 개업식이나 축하연회 이런 말씀들이 되게 많고 또 가게마다 이렇게 걸려져 있는 액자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안타깝게도 이 말씀은 많은 기독교인들이 잘못 해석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뭔가 말씀만 보면 되게 지금은 조금 부족한데 나중에는 심히 창대해질 것만 같은 그런 말씀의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의 전후 맥락을 보면 전혀 그러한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욥의 그 친구 중에 하나인 빌닷이라는 그 친구가 위로한답시고 하는 말이 오늘의 말인데, 왜 위로한답시고라는 표현을 썼냐면 욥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는 말입니다. 한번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욥은 어떤 자였을까요? 욥은 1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은 그를 칭찬하십니다. 어떻게 칭찬하시냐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칭찬하십니다. 그러한 욥이 사단이 시험을 하게 됩니다. 사단의 시험에서 하루아침에 자녀들을 잃게 되고 재산들을 모두 잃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는 그런 병들을 앓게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빌닷이 위로한답시고 하는 말이 오늘 말입니다. 빌닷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느냐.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을 오늘날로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야, 욥아, 야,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을 허락하신 거에 대해서 실수가 있으실 것 같아? 지금 상황이 괜히 있는 상황이 아니야. 네 자녀들이 죄를 지었으니 다 죽은 것이고 네가 하나님을 찾고 정결해야 돼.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미약해 보일지 몰라도 나중은 심히 창대할 거야. 여러분들 이 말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 말씀만 볼 때 언뜻 보면 되게 맞는 말로 들립니다. 공의로운 하나님 아니신가요? 그러나 문제는 이 상황을 이 빌닷이라는 사람의 관점에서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아닌 자기가 자신의 생각에서 판단하고 정죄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정죄하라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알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덮어주라고 또 기도해주라고 그 상황을 부여해 주신 것이라는 것이죠. 가장 큰 문제는 빌닷이 욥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내 성경 지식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 공감하고 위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처럼요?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처럼요. 지금 욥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확한 말일까요? 조언일까요? 아닙니다. 힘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공감하고 위로하는 그 따뜻한 말 한마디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 말을 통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따뜻한 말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만약에 설령 맞는 말일지라도 내가 그 사람의 상황이 되어보지 못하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이 욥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우리가 잘 믿고 경건하게 살아도 고난을 겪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은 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의 입장에서 공감하고 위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모두의 입술이 이러한 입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부여해 주실 때 우리가 위로하는 위로의 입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이사야 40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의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가면 이 이야기가 이해하기가 편하실 것입니다. 흐름을 잠깐 설명해드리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는 40장을 기준으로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 부분은 1장부터 39장까지의 전반부의 부분입니다. 후반부의 부분은 40장부터 66장까지의 부분입니다. 전반부 1장부터 39장은 진노의 하나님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 나라 문화들과 섞이지 말라고 계속해서 경고하십니다.
우상을 섬기고 이방 문화들과 섞여 지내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면서 그들을 부르십니다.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결국 앗수르 위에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되고요. 또 바벨론에 인해 남유다가 망하게 되고 예루살렘이 폐허가 된 상황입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 앞에 전반부 1장부터 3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40장부터는 바벨론 유다 공동체에 선포되는 위로의 메시지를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상황은 바벨론 포로에 끌려간 남유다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다만 바라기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만 바라기는 오늘 말씀 가운데 위로를 받고 복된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1절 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닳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면서 내 백성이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아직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픈 시기 가운데서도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힘든 시기 가운데서 가장 아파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보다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 부모님들께서 아이에게 매를 들 때 어떤 상황이 들 때 매를 드시나요? 너무나도 저보다 더 아실 것 같은데, 매가 없으면 해결되지 않을 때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고쳐주지라는 마음으로 매를 드시게 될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아이도 분명 아프지만 가장 마음이 아픈 건 누구입니까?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이 전반부에 1장부터 39장까지의 진노의 하나님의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장 마음 아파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매를 드신 그 상황 가운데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 지금 여러분들이 힘든 시간을 겪고 계셨을 분들이 계시고, 지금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시고, 전에 겪고 있었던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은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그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위로하시길 원하십니다. 왜요? 2절에 보니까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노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든 시기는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지금까지가 힘든 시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어떻게 일하셨을까요? 이 말씀을 하시고 바벨론 포로가 됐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페르시아의 고레스라는 왕을 통해서 포로들을 이전하고 예루살렘들을 다시 성전을 건축하고 그 폐허가 된 백성들을 말씀대로 이루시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 봅니다. 말씀하시고 이루셨습니다.
아멘.
실제로 고레스 왕을 통해서 바벨론에서 해방시키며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는 모습을 예언하시고 그 이후의 말씀을 봅니다. 어떻게 또 말을 하시냐면 그 죄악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상황은 어떠합니까? 70년 동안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배나받았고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한다면 죄가 사함을 받아지는 것일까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고통의 시간 가운데 고통의 시간이 지나간다면 그 죄는 사하여지는 것일까요? 아닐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예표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 우리가 앞으로 희망을 얻고 소망을 얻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구원을 받았다는 그 사실 한 가지 때문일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는 그 사실 한 가지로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말씀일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죄와 사망의 자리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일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자유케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죄의 자리에서 해방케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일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무엇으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를 위해 피투성이가 되신 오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그 엄청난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무엇으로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고, 무엇으로 우리가 소망을 얻을 수 있고, 무엇으로 우리가 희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세상은 세상 것으로 우리는 위로받을 수 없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세상 것은 채워도 채워도 갈증만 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참 생명 되시고 우리의 생수 되시는 오직 예수님으로 인해 위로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사건이 희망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받은 사건이 오직 우리의 희망이 되는 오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 무엇이 우리를 위로할까요? 6절과 8절을, 6절에서 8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지금 근 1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많은 장례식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연도만 해도 한 3번에서 5번 정도, 되게 적은 장례식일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경험이었습니다. 장례식을 가면 항상 느끼는 것은 정말 우리 육체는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고인이 생에 어떻게 살았는지는 모르지만 제가 보는 모습은 그 영정사진만 남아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분들과 믿지 않는 분들의 장례식의 분위기도 많이 다릅니다. 공통점은 고인을 볼 수 없는 생각은 마찬가지로 인간인지라 속상하고 슬픈 건 당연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의 장례식에 갈 때에 다른 점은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과 그렇지 아니하는 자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 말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외치라. 무엇을 외칠까요, 하나님? 물어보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 라는 것을 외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흙에서 와서 다시 흙에서 가는 육체들은 풀과 같이 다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아름다움도 어떤 많은 돈일지라도 들의 꽃과 같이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육체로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는 것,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것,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육체와 세상의 모든 것들은 사라지지 모르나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결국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엄청난 소망의 말씀들을 많이 주십니다. 모두가 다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일지 모르지만 그중 가장 소망이 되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많은 것들을 추리고 추려서 한 구절만 뽑자면 이 말씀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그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왜 우리가 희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세상을 창조하신 그 엄청나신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 것도 모자라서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믿는 저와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천국 소망을 품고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말씀, 이 두 가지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의 희망이 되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희망을 얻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9절과 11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9절부터 11절의 말씀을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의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선포하는 자들이여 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소식이란 복음을 의미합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그 사실을 믿는 우리가 구원을 얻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 희망을 얻는 자들은 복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지금 말씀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이 남유다의 상황은 폐허가 된 상황입니다. 다 건물이 다 무너지고 잔해물밖에 남지 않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더 현실적으로 체험하는 예시를 든다면 우리 뉴스에서 나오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뉴스를 통해서 우리는 전쟁의 참혹함을 뉴스로나마 보게 됩니다. 전쟁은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 환경들, 모든 것을 파괴하는 끔찍한 사건입니다. 하물며 전쟁에서 패하고 포로로 갔다가 70년 뒤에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희망이 있을까요? 소망이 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담대히 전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힘써 소리를 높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멘.
유다의 성읍들에게 그 폐허가 되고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들에게 담대하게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냐면 말씀에 너희 하나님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상황은 우리에게 끝났다라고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환경을 보면 굉장히 절망스러운 환경을 우리가 마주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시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환경이 아닙니다. 상황이 아닙니다. 내가 이 폐허가 된 상황 가운데서도 이들을 일으키시고 다시 세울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바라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멘.
내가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한 것을 말씀으로 기록하였고 너희를 너무 사랑해서 하나뿐인 독생자를 보내줄 만큼 너희를 사랑하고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너희를 굶어 죽일까?
내가 너희를 다시 살리고 일으킬 것이다. 소망을 불어넣어 줄 것이다. 양들의 목자가 먹이시듯 앞이 보이지 않는 너희를 책임지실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먼저 주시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들에게 그 희망과 소망을 불어넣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결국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내게 될 것이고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결국 소망을 품고 일어난 자들은 뭐 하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셨냐면 복음을 전파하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아멘.
아름다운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폐허가 되었지만 우리가 소망을 품고 희망을 품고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끌어내 주시고 폐허가 된 소망 없는 그곳에 전파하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직 예수로, 오직 말씀으로 살아내며 위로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 위로와 소망을 통해서 우리가 새 힘을 얻고 그 폐허가 된 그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리스도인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 희망이 되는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오직 말씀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하나님, 내 상황이 폐허가 되고 내 상황이 힘든 상황일지 모르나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 우리가 피투성이가 되었을지라도 피투성이의 모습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피투성이의 모습으로 우리를 만져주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희망을 얻고 소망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세요.
아멘.
주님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